나의 근본이 치유되려면 무엇부터 되어져야 할까요? 나의 근본을 바꾸려면 세 가지 영안부터 열려야 합니다. 첫째, 인간은 영적 존재로 창조되었다. 이것을 보는 영안이 열려야 합니다. 인간이 영적 존재라는 눈이 열리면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오직 그리스도라는 답이 나옵니다. 분명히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돈도 아니요, 성공도 아니요, 대학도 아니요, 지식도 아니요, 지혜도 아니요, 명예도 아니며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로 2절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그리스도가 가장 필요하기에 성경을 기록하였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그리스도 일을 하신 복음서를 썼습니다. 내가 만약 아직까지 그리스도라는 답이 나오지 않았다면 인간이 영적 존재라는 영안이 열리지 않은 것입니다. 둘째, 이 지구상에는 눈에 보이는 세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영적 세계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 세계를 움직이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입니다. 영적 세계를 보는 영안이 열리면 인간에게 가장 큰 응답이 하나님 나라임을 알게 됩니다. 셋째, 이 지구상에는 많은 문제가 있으나 이 세상의 모든 문제는 단 한 가지 영적 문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지구상에는 많은 문제가 있으나 이 세상의 문제는 영적 문제입니다. 이것 보는 영안이 열리면 인간에게 가장 큰 능력이 성령 충만임을 알게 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나의 근본을 치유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응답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세 가지 영안이 열려야 됩니다. 나는 인간이 영적 존재라는 것을 24시 직시하고 있는 영안, 현실 세계를 움직이는 영적 세계를 24시 직시하고 있는 영안, 이 세상의 문제가 영적 문제라는 것을 24시 직시하고 있는 영안이 열려 있나요?
주 하나님, 나의 영안을 여사 영적 존재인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돈, 성공, 지식, 지혜, 명예가 아니라 그리스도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주 하나님, 나의 영안을 여사 현실 세계를 움직이는 것은 영적 세계임을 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내가 가는 현장마다 하나님 나라 임하는 것이 가장 큰 응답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주 하나님, 나의 영안을 여사 이 세상의 문제는 영적 문제임을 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성령 충만이 가장 큰 능력임을 깨닫고 오직 그리스도가 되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만나 임마누엘을 누리게 하신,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신, 마귀의 일을 멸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